최근 건설업계에서 대규모 재개발 사업 수주 소식을 알렸습니다. 먼저 현대건설은 지난 18일 서울 동대문구 이문사재정비촉진구역 재개발 정비사업의 시공권을 확보하며 올해 도시정비사업 누적 수주액 5조 6,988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동대문구 이문사재정비촉진구역 재개발 사업은 시공사 선정을 위한 임시총회를 개최하고 우선 협상 대상인 현대건설과 롯데건설 컨소시엄 사업단의 조합원 찬반 투표를 거쳐 최종 시공사로 선정했습니다. 총 공사비 9,528억 원으로 지하 5층 지상 40층, 아파트 20개 동, 총 3,720가구 규모로 건설됩니다. 현대건설은 지난해 도시정비 사업에서 5조 5,499억 원을 수주했고 이달 시공사 선정총회가 예정되어 있는 리모델링과 재개발 사업 또한 수주 가능성이 높아 수주에 성공할 경우 상반기 7조 클럽 달성은 물론 4년 연속 업계 1위 달성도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우건설도 지난 18일 안양 평촌 초원 한양아파트 리모델링 사업과 원주 원동 다박골 주택재개발 정비 사업을 동시에 수주했습니다. 두 사업지를 합치면 총 2,527가구 규모로 수주액은 약 5,148억 원입니다. 경기도 안양 평촌 초원 한양 아파트 리모델링 사업은 지하 1층 지상 23층 규모의 아파트 870가구를 지하 3층 지상 26층 규모의 아파트 1000가구로 수평 별동 증축하는 사업입니다. 총 공사비는 3,200억 원이며 대우건설이 1기 신도시에서 수주한 첫 번째 리모델링 사업으로 대우건설은 단지명을 푸르지오 르 디아망으로 제안하고 평촌의 랜드마크 아파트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강원도 원주 원동 다박골 주택재개발 정비 사업은 지하 4층 지상 29층, 총 18개 동의 아파트 1,527가구와 부대복리 시설을 신축하는 것으로 대우건설은 중흥토건과 컨소시엄을 구성해 참여했습니다. 총 공사비는 3,246억 원이며 이 중 대우건설의 지분은 60%입니다. 대우건설 컨소시엄은 단지명을 원주 푸르지오 엘센트로로 제안해 푸르지오만의 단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포스코건설은 공사비 약 6,028억 원 규모의 서울 성북구 정릉골 재개발 사업의 시공사로 최종 선정됐다고 지난 18일 밝혔습니다. 성북구에 위치한 정릉골은 지하 2층 지상 4층 81개 동 1,411가구 규모로 시공될 계획입니다. 포스코건설은 1,411가구 전세대를 고급 테라스 하우스로 시공하고 조합원 세대 모두가 북한산, 정릉천 등 자연조망이 가능하도록 설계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